안녕하세요. 자녀들과 함께하는 수요 바이블톡입니다. 이번 주에는 마태복음 일 장에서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준 이야기에 대해 배울 것입니다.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세상의 구원자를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나옵니다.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화려한 궁전이 아닌 작은 마을의 겸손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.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 요셉에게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것이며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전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바로 온 인류를 구원하실 분이셨습니다. 요셉은 모든 계획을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세상의 눈에는 이상해 보였던 그 계획이 사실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의 방법이었습니다. 이번 주에는 자녀들에게 어떠한 상황이 잘 이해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선하시고 완전하다는 것을 꼭 말씀해 주세요. 그리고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주 암송 구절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. 늘 감사하고 축복합니다.